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32장 4절과 6절입니다. 내가 너를 물에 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로 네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의 짐승으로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 내가 네 고기를 여러 산 위에 두며 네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네 피로 네 헤엄치는 땅에 물을 대하듯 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에 채우리로다. 자, 우리는 애굽을 바라보면서 세 가지 관점을 갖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으로 사는 것 자체가 엄청난 축복이고 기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연 이 세상에서 어떤 식으로 살 것인지는 나 자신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좋은 것을 다 가질 수도 있고 세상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의 훈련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두시고 이 세상의 많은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신 후에 자라게 하십니다. 따라서 이 세상은 우리의 훈련장임과 동시에 우리의 밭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믿음의 씨를 뿌려서 풍성한 축복을 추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심은 대로 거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세상은 장차 멸망당하고 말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이 세상을 잘 만드셨지만 인간이 죄로 이 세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결국 이 세상을 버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것만 붙드는 자는 세상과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 애굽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관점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나 자신이 똑똑하고 나 자신의 겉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결국 자기의 직장이나 자기의 삶의 터전이 자기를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삶의 모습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주의 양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고 있느냐, 그 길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은 결국 이 세상에 빠져있는 그 악어를 멸망시키는 듯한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우선 하나님께서는 이 악어를 잡아서 이 세상에 펼쳐놓으니까 얼마나 많은지 여러 산을 덮고 골짜기를 채우고 심지어는 그 피가 땅에 물댔듯이 흘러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물론 애굽이 망했을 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죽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꼭 하나님께서 애굽을 이런 식으로 망하게 하실 필요가 있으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악어는 악어대로, 사자는 사자대로 살면 되는 것이지 굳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애굽을 멸하실 필요는 없으신 것이 아닐까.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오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하나님이 아니시라고 하니까 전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이죠. 인간들은 매일같이 전쟁을 하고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분노나 복수심을 막으셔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진노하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죄인이라는 그 말씀을 메시지를 주셨는데요. 모든 죄인에게는 지금 발 앞에 지옥불이 지글지글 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 손으로 죄인들을 붙잡고 계셔서 멸망하지 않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만일 하나님께서 그 손을 놓는 순간 우리들은 당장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악어를 사냥하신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악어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도저히 하나님께서 참으실 수 없는 수준이 되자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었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평화를 지켜주시고 전쟁을 막아주셔도 이 죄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면 하나님은 붙잡았던 손을 놓으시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전쟁은 터지고 악어는 죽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약 성경에서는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하였다라는 말씀으로 표현하십니다. 사람들이 교만하고 잘난 체 하더라도 약간씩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해야지 아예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지나칠 정도로 교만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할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 거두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없앨 수 없다 하더라도 죄가 어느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은 막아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하수구에 물이 차서 올라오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이것이 넘쳐버리면 온 세상은 구정물이나 오물로 뒤집어 쓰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은 그 도가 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강에 있는 악어 전체가 다 상향을 당해버리니까 결국 악어의 시체가 온 산을 덮고 골짜기까지 덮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보면 고집을 부리다가 어느 정도 하다가 못 이기는 채 하고 지는 것이 좋습니다. 끝까지 부모를 이기려고 투쟁을 하다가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보통 때 우리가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많은 동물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중에 독수리나 까마귀나 하이에나 같은 썩은 짐승을 먹는 시원치 않는 짐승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짐승들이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죽은 짐승을 그냥 두면 나쁜 병균이 생겨서 전염병이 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수리나 까마귀나 하이에나 같은 것들이 뜯어먹고 그 다음에 구더기 같은 벌레들이 생겨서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고 소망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삶 가운데 은혜가 되지 못하는 것들, 세상 속에 빠져있는 우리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지 않도록 먼저 깨어있는 주의 자녀 되어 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속에 우리의 마음이 뺏긴 자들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깨어있는 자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고 고백하는 그 믿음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고 소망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